자, 십일 번입니다. 직선 요 친구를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, 그 말은 x 대신에 얼마를 넣자? x 빼기 이를 넣자. 그 다음에 y축의 방향으로 얼만큼? a만큼. 그 말은 y 대신에 y 마이너스 a를 넣으면 된다는 것이죠. 그래서 이 친구를요, x축으로 이만큼, y축으로 a만큼 평 이동한 식을 적는다면 어떻게 적느냐? 자, 이 곱하기 x 대신에 뭘 넣어라? x 빼기 이를 넣어라. 그래서 x 마이너스 이 괄호 해주는 거 조심하세요. 그 다음에 플러스 y 대신에 뭘 넣어라? y 마이너스 a. 그 다음에 빼기 사, 뒤에 빼기 사는 영. 이렇게 좀 말할 수 있죠. 그래서 분배 법칙을 하면은 이 엑스 마이너스 사 플러스 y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사는 영이고요. 자, 요렇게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게? 얘부터 적을게요. 이 엑스. 그 다음에 요거 적어요. 플러스 y. 여기까지는 지금 같아요. 그 다음에 나머지 요, 요 친구, 요 친구, 요 친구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팔 이꼬르 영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누구를 보고 얘는 얘랑 같아야 된다. 그리고 마이너스 a 마이너스 팔 이꼬르 마이너스 삼이니까 a는 얼마다? 마이너스 오다. 요렇게 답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.